나솔사계 하차 조현아, 결국 울었다 양손기도. 칠 일 오늘 오후 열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플러스와 이너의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에서는 솔로 민박의 로맨서 S 결과가 마침내 밝혀진다. 그동안 나솔사계는 솔로 민박 한 번 더 특집을 마련해 삼 박 사 일간 치열한 로맨스 여정을 펼쳐왔던 터. 이날 최종 선택을 앞두고 제작진은 여기에 왔으니 조금의 아쉬움이라도 다 털어내고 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마지막 기회를 드리겠다며 데이트를 원하시는 분만 상대에게 한마디를 외치신 뒤 데이트를 하셔라고 공지한다. 이에 한 남자 출연자는 자신의 호감녀를 향해 너의 마음이 라고 외치다가 갑자기 울컥하는지 입을 잠시 닫은 뒤 다시 궁금하지만 참아볼게 라면서 말을 마무리한다. 하지만 이 남자 출연자는 후회가 밀려왔는지 피디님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요? 라고 요청한다. 그런 뒤 긴장한 듯 헛기침으로 목을 풀고 또 다시 더 큰 목소리로 미리 적어온 메시지를 읽으면서 이 차 고백을 한다. 이게 진짜 내 진심이야. 라고 먹먹하게 호소한 프러포즈급 고백을 옆에서 듣던 다른 솔로남은 내가 다 울 뻔했다. 감동받아서. 라며 공감한다. 과연 남자 출연자들의 절절한 최후의 고백이 상대의 마음을 움직였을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최종 선택에 돌입한 남녀 출연자들은 저마다 그간의 소회를 밝힌다. 이를 지켜보던 엠씨 조현아는 돌연 눈시울을 붉히는가 하면 양손을 모아 기도하는 자세를 취하는 등 누구보다 몰입한 모습을 보인다. 조현아가 갑자기 눈물을 지은 이유가 무엇인지 이날의 최종 선택에서는 과연 몇 커플이 탄생할지는 칠 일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에스비에스 플러스 와이너에서 방송하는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최근 조현아는 나솔사계 엠씨에서 하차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다.